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예요. 세 번째 치챗 겟레디로 돌아왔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했었던 라방 메이크업이 인기가 꽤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했던 메이크업이 약간 이 언더에 좀 힘을 많이 줘가지고 중안부를 짧아 보이게 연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중안부가 약간 짧아 보이는 느낌의 눈이 강조된 메이크업을 알려드릴게요. 립밤부터. 이거는 원래 슬리핑 립 마스크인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은 수박 냄새가 너무 맛있어서 좋아요. 음! 이렇게 발라주고 무지 반짝이는 걸 토너. 이거는 아이크림이지만 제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얼굴 전체에 얇게 많이 바르거든요. 이 정도 짜가지고 이렇게 토너 촉촉할 때 바르면은 이만큼 양으로도 다 발려요. 이게 목에 보면은 은은하게 살짝 보이죠? 이것도 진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고구마 먹으면서 막 이렇게 긁었는데 보니까 여기 껍질이 다 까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초 바를 때마다 소프라노가 됐어요. 선크림. 운동 나갈 때 낮에도 운동하러 나가면은 선크림을 필수로 바르거든요. 얼굴에는 이렇게 지금 무기자차를 많이 바르는데 저 몸에도 다 바르거든요. 몸에는 진짜 유기자차 바르면 너무 끈적이는 거예요. 너무 뻑뻑하고. 그래가지고 어머! 광이 너무 이쁘네. 그래가지고 몸에는 무조건 유기자차. 근데 쿠션은 이 제품을 사용했어요. 얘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는 거거든요. 저 핑크색 샴푸로 한번 감아서 머리 다시 핑크색으로 좀 돌려놨어요. 예쁘죠? 그다음에 컨실러를 사용을 했었어요. 리퀴드 컨실러. 이거를 저는 약간 블러셔를 뾰용하게 강조하려고 볼 부분에 컨실러를 이렇게 더 발라줬고요. 컨실러는 아니지만 컨실러로 사용할 거. 컨실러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엄청 고르게 먹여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다음에 파우더는 이 제품을 사용을 했었어요.
이렇게 파우더 바르기 전에 쌍꺼풀 있으신 분들 crease 하얗게 끼잖아요. 이거를 다 없애주시고 나서 눌러주셔야 돼요. 음, 역시 무광 느낌이 저는 더 좋아요. 작은 브러쉬로 이렇게 유분을 좀 세밀하게 잡아줘야 되는 부분에 한 번 더 이목구비 음영. 어, 이거 버릴까요? 진짜 많이 쓰긴 했는데 근데 약간 정, 정든 거 뭔지 아시죠? 이거 왠지 많이 써서 다른 지우개 같아. 뭔 말인지 알죠? 아, 여러분, 제가 요즘에 식이요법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요. <laughs> 진짜 하루에 이만 보 걷고 식이요법 하고 있는데 나 왜 이렇게 강철살이지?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굳이 칼로리 계산까지는 안 했는데 어제 한번 해봤어요. 파워 대문자 J로 해봤는데 제가 보여줄게요. 예전에 곽토리님이 저한테 요괴냥수비대 이거 굿즈 보내주시면서 이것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이, 이게 사실 다이어리 플래너 이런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정말 이곳저곳에 많이 쓰, 쓰고 있답니다, 곽토리님. 근데 <laughs> 어제는 이거를 칼로리 계산하는 걸로 썼는데 아, 이게 부끄러워서 잘 못 보여주겠어. 이게 제가 하루에 먹는 걸 이렇게 적었거든요. 이게 많아 보이지만 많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양배추 죽을 해먹어도 들어가는 재료를 진짜 기름까지 내가 따로 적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거지 절대 이렇게 많이 먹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디지털 저울도 샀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팔백 칼로리로 한번 줄여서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어쨌든 아니 그건 그렇다 치고 하루에 걸어서 한 오육백 칼로리는 그래도 빠지는데 말이죠. 기초대사량도 있고 말이죠. 뭐 저는 솔직히 이쪽에는 박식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아, 화장, 화장을 일단 해야지. 참, 내 정신 좀 봐. 운동할 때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진짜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혼자서 식이요법하고 혼자 나가서 운동하고 오고 그런 게 진짜 너무 힘든 본인과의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깥에 다닐 때 혼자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육성으로 리스펙 이래요. <laughs> 아, 진짜로. 이렇게 면전에다가 리스펙 이렇게는 안 하는데 이게 지나가고 나서 오빠랑 나랑 리스펙. 운동하는 피피들 있으면은 진짜 리스펙이에요. 요즘 제 최애 양감용 섀도우를 사용을 해볼게요. 근데 저번에 아이보리도 같이 가끔 겸용해서 쓴다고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원래 또 이렇게 포토밤들, 외국 음식 사이에 있는 김치 같은 눈에 띄는 조형 같은 그런 게 눈에 또 이렇게 띄잖아요. 얘가 약간 그랬나 봐. 이거는 정확한 호수가 영영일 번이에요. 아이보리. 다른 거 사신 거 아니죠? 저는 이거보다 얘를 더 많이 써요. 핑크색을. 이거는 약간 조금 인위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아, 근데 궁금하시겠다. 오늘 그러면은 얘로 보여드릴게요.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이 입체적인 거는 확 느껴지기는 하는데 약간 뭔가 코만 보이는, 그래가지고 제가 핑크색을 더 좋아하기는 해요. 근데 약하게 바르면은 그건 괜찮아요. 근데 제가 약간 오버했어요. 이런 느낌? 뭔가 꺼져 보이는데 보기 싫은 부분이 있으시면은 이런 걸 해주시면 돼요. 확실히 양감 표현이 됐죠? 그 다음에 눈썹 표현. 완전 밝은 베이지 컬러. 제가 요즘에 눈썹 탈색을 쫙 하고 싶은데 제가 곧 있으면 오월 말쯤에 일본 출장이 있거든요. 그거 가기 전에 하는 게 딱 시기가 맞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못하고 뻐기고 있느라고 최대한 이런 걸 사용해가지고 눈썹 색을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발라요. 진짜 탈색한 것처럼. 얘를 일 차적으로 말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컨실러로 사용했던 이거를 사용해서 여기 눈 앞에 어색하게 시작되는 부분까지 스킨톤으로 맞춰버려주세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시작되는 것처럼. 사람 눈썹이 다 짝짝이거든요? 이렇게 다른 분들 메이크업 해드릴 때 우선 양쪽을 다 그려놓고 어느 쪽이 예쁘냐고 물어봐요. 밸런스가 더 마음에 드는 쪽을 물어보고 골라주시면은 그 눈썹에 맞춰서 한쪽을 수정해요. 그래서 우리 피피들도 내가 더 예뻐 보이는 눈썹 쪽을 알고 거기를 기준으로 반대편을 맞추면은 좋아요. 이게 눈썹 앞머리 좀 자연스러워졌죠? 이제 섀도우인데 섀도우는 이 제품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 팔레트에서 제가 진짜 너무 예뻐하는 색이 있거든요. 이 색이 약간 특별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바르면은 진짜 예뻐요. 이거를 아! 여러분 이거 네일 예쁜데 갈 때가 됐어요. 그래서 어떤 색으로 갈아야 될지 아트를 넣을지 말지도 엄청 고민 중이거든요. 제가 일본 출장 가기 직전에 바꿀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약간 뭔가 발랄한 아트나 색을 써야 될지도? 이거는 제가 그 소악마 메이크업 할 때 이게 약간 좀 제가 도깨비불에서 영감을 얻어서 했거든요. 이렇게 도깨비불. 소악마랑 도깨비랑 무슨 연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다음에 이 색을 썼었어요. 끝쪽에다 이렇게 발라주고 약간 평소보다 언더에 조금 넓게 발랐어요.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두 가지 색상을 사용을 했었어요. 기본적으로는 연한 브라운, 눈 점막 쪽은 진한 브라운. 연한 브라운으로, 그 다음에 진한 브라운으로 음, 그리고 납작한 브러쉬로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 팔레트에서 제일 어두운 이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꼬리 스케치를 따줍니다.
쌍테, 쌍테 작업을 잊을 뻔. 레이스 쌍테는 어떻게 사용한다? 테이블에 미스트를 뿌리고 이걸 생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석쇠에 굽듯이 이렇게 고루고루 액상을 묻혀준 다음에 이거를 탁 턴다. 말린다. 눈을 뜬다. 쌍꺼풀이 풀릴 것을 우려하여 귀여운 그림이 있는 쌍액을 발라준다는 저만 하는 옵션입니다. 쌍꺼풀 멀쩡하신 분들 너무 부럽다. 반쯤 말랐을 때 눈을 뜬다. 약간 꾹꾹 눌러준다. 그러면 된다. 다시 이렇게 하면은 눈꼬리가 쌍꺼풀 끝에 안 먹힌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메이크업에서 포인트는 밑트임 메이크업이었거든요. 이거를 제가 평소보다 약간 에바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눈 앞까지 다 점막 밑으로 많이 뺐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눈이 생각보다 너무 처져 보이는데요. 저한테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이거를 썼었어요. 엄청 내추럴하게 그려지는 라이너거든요. 이렇게 물기 가득하게. 이거를 사용을 해서 뭘 했냐면은 지금 이게 처져 보이잖아요. 앞에까지 각도를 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앞트임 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처져 보이죠? 눈을 이렇게 확장을 팍 시켰습니다. 그다음에 애교살 라이너를 사용을 해서 애교살을 도톰하게 그려줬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뭐를 자꾸 이렇게 보고 있는 거냐면은 내가 또 우리 피피들한테 이걸 소개를 한 번쯤은 해주고 싶었지. 요거예요, 요거. 제 돈 재산인데 반전 거울이거든요? 저는 지금 거울로 봤을 때 이렇게 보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실제로 보시거나 화면으로 저를 보시는 거는 이거예요. 제가 보는 것과 다르게 왜곡이 되어 보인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상대방이 나를 보는 것처럼 보여주게 하는 거울이에요. 아니, 메이크업을 하면서. 그래서 저는 반전 거울을 쓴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몇 년 됐어요. 없으면 불안할 정도로. 이걸 왜 쓰냐면은 내가 화장했을 때 비대칭으로 한 부분이 보이거든요. 가령 눈썹이라든지 눈꼬리 각도나 밑트임 뺀 각도 같은 게 제가 양쪽을 똑같이 맞춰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 화장대에는 거울이 세 개가 있고 세 개를 번갈아 보면서 화장을 하거든요. 전체 거울, 그러니까 멀리서 본 거, 그 다음에 일반 가까이서 보는 거, 그 다음에 반전 거울 이렇게 봐요. 래쉬 컬러. 근데 만약에 몇만 원 주고 사기엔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얼굴 반전되게 보여주는 어플이 있거든요. 제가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메이크업을 할 때는 반전 어플로 보거든요, 항상. 그거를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어 생각보다 반전됐을 때 대칭이 많이 아닌걸? 하고 느껴지신다면 반전 거울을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저도 underlash가 그렇게 풍성하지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처럼 좀 풍성하게 연출하고 싶으시면은 마스카라를 빼서 여기 끝에 뭉친 거 있죠? 이거를 덜지 말고 그냥 이걸로 찍어 바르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간 볼드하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인조 속눈썹 붙이기 전에 붓펜 아이라이너로 스케치 그려놨던 라인을 선명하게 덧발라주세요. 그리고 페이크 래쉬도 제가 원래 그날 여기 페이크 래쉬를 안 그리고 여기 밑에 underlash 전용을 붙였었거든요. 근데 그거 조금 귀찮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리는 걸로 이렇게 해주고 래쉬를 붙여주겠습니다. 이거랑 얘를 번갈아 가면서 붙일 거예요. 어떤 피피스가 인공눈물, 인공눈물? 아, 인조속눈썹! 인조속눈썹을 붙이는 거를 좀 자세하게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한쪽 눈이라도 편집을 좀 자세히 해볼게요. 자, 먼저 요거를 먼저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거를 어디에 붙이냐면 여기에 붙일 거예요. 다섯 개. 끝에 붙이는 거는 이렇게 풀을 조금 많이 묻혀요. 왜냐면 저는 눈이 처진 걸 보완하기 위해서 속눈썹 아래가 아니라 위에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속눈썹 위쪽에 이렇게 눈 떴을 때 잘 보일 정도로 원하는 각도로 붙여주고 마를 때까지 고정. 이게 풀을 조금만 이렇게 딱 찍어 바르면은 속눈썹 위에 살에서 이렇게 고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눈 끝에는 풀을 많이, 그 다음 속눈썹도 약간 풀을 듬뿍. 그래서 여기도 속눈썹 위쪽에다가 붙여주고 원하는 각도로 고정. 그 다음엔 눈 중앙인데 아까보다 풀이 조금 적죠? 요 정도로 덜어내서 눈 밑에 쓸어 이렇게 한 두세 번 쓸고 눈 중앙에 고정. 어렵지 않죠? 여기도 이렇게 두세 번 쓸고 그냥 고정해서 놓으면은 쉽게 잘 되죠? 이렇게 해주면은 다섯 개가 그냥 쉽게 붙었죠? 자, 그 다음에는 이 사이사이에다가 다발 형태로 생긴 거를 붙여줄 거예요. 다발 형태도 마찬가지로 눈 끝에 붙일 때는 속눈썹 위쪽 살에 붙여야 되니까 풀을 조금 많이 덜어서 이렇게 고정. 여기도 속눈썹 위에. 자, 이번에는 아래쪽에 이거랑 이거의 딱 중앙에 뿌리 쪽을 마스카라 바르듯이 쓸어서 다시 속눈썹 아래쪽에 맨 앞에도 이렇게 해주면 한쪽 완성. 이제 설명은 다 끝났으니까 반대편은 점프를 할게요. 네, 반대편도 다 붙였는데 이제 붙여진 이 각도가 옆에서 봤을 때 어떤 건 이 각도고 어떤 거는 이 각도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그거를 이 컬러로 다 같이 이렇게 설에 가족 모이듯이 이렇게 딱 모아주고 뿌리 부분을 진짜 살짝, 진짜 살짝. 그러면 이제 같은 각도로 꺾여서 조금 깔끔해져요. 뿌리를 살짝. 그다음에 블러셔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요즘에 코 끝에 바르는 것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턱 끝에도 하이라이터를 꼭 발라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술 취한 사람, 여기 코 끝에를 뽀용 이렇게 해줬으면은 여기다 광을 주지 않으면 조금, 조금 그렇거든요. 광을 주는 순간 애니메 스타일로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애니메 하니까 생각났는데 제가 요아소비라는 일본 혼성 그룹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요아소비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요아소비가 이번에 최애의 아이라는 만화에 오피를 불렀길래 저번에 비스타즈라는 만화도 요아소비가 괴물이라는 노래를 불러가지고 그것 때문에 본 거거든요. 이번에도 이제 그 만화에 오피를 불렀다길래, 그리고 요즘에 또 그 만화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봤는데 약간... 약간 진입장벽이 있어요. 그래서 보다가 일단 일 화를 마저 다 보지 못하고 껐거든요. 그래서 일 화까지는 일단 마저 보고 그 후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비스타즈는 진짜 재밌었어요. 그거는 약간 처음 진입장벽이 뭐냐면은 맨날 이렇게 사람으로 그려진 작화만 보다가 동물들이 나와가지고 막 진지를 빠는데 그게 약간 저는 조금 오글거렸거든요. 첫 화에. 근데 금방 익숙해져요. 사람으로도 그리기 힘든 본능과 이성의 사이를 진짜 잘 그린 만화거든요. 보세요, 비스타즈. 재밌어요. 입술만 남았네요. 립밤을 닦아주고 잊을 뻔했다. 입술이 아니고 <laughs> 글리터 단계가 남아있었어요. 이거를 라방에서 그렇게 많이 여쭤보셨는데 그걸 까먹네. 저번 두 번째 치챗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핵심이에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 여기에 글리터가 있어야 울먹 영롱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이 여기. 그 다음에 아이라인 펜슬이지만 <laughs> 립 라이너로 사용하는 이거를 사용을 해서 이거는 색깔이 아이 펜슬인데 이런 색이어서 입술 확장할 때 좋아요.
그리고 그때 라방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입술 제품이 진짜 너무 질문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게 필터다, 이 색깔이 절대 아니고 채도가 이렇게 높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서도 이 영상으로서 해소가 되겠네요. 그때 발랐던 이 두 제품을 사용을 해서 입술을 연출을 해볼게요. 이거 머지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텍스처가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텍스처예요. 이렇게 처음에 watery하게 발리다가 뭔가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뭔가 파스텔 문지른 것처럼 엄청 부들부들하고 가볍게 발리거든요. 제가 말했죠? 필터라서 색깔 다르다고? 그 다음에 투명 글로스를 입술 닫히는 쪽에 안 바르고 이 끝부분에 안 바르고 이렇게 여기 중앙에만, 여기도 입술 닫히는 데는 안 바르고 입술의 중앙에만 해주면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 어? 생각보다 앞머리가 멀쩡하게 내려왔다. 앞머리 이렇게 짧으신 분들 뭔지 아시죠? 핀으로 꽂고 있다가 풀면은 엄청 웃기잖아요. 삽살개처럼. 아무튼 이거예요. 이게 그렇게 사진에 영상에 잘 나와요, 이 메이크업이. 이 많은 단계를 다 따라하실 순 없겠지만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기술 몇 개만 뽑아서 여러분들의 메이크업 스킬을 향상시켜보세요. 할 수 있어. 자, 그럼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끝난 줄 알았죠? 머리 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그때 어떻게 했었는지. 자, 우선은 하, 이런 것도 처음 해보네. 내가 원하는 만큼 옆머리를 내고 한 요 정도 높이로 묶어줍니다. 일반 머리끈으로. 근데 중요한 거, 이제 여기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남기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머리를 이렇게 올렸을 때 모발이 조금 이 정도 보일 정도로만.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이렇게 위쪽으로 해주고 머리가 삐죽삐죽 이렇게 나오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일반 집게핀, 집게핀을 사용해서 그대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로션 있죠? 로션이나 크림 같은 거를 손에 약간 듬뿍 덜어놓고 이걸로 wet hair를 만들어줍니다. 어렵지 않죠? 이런 식으로. 아, 원래 저번에는 제가 지금 쓰는 크림을 안 써서 안 그랬는데 우리 기초 단계 할 때 썼던 인삼 크림이거든요? 머리에서 인삼 냄새가 나네? 아무튼 앞머리도 여기도 가닥가닥 나온 머리를 비벼가면서 뭉쳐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진짜 완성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번에는 진짜 안녕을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It keeps bringing me joy. Always bringing me joy. Keeps bringing me joy.
With every blessing I receive, I receive. Oh, and it's bringing me joy. Keeps bringing me joy. Blessings falling down on me. It keeps bringing me joy.